자, 오늘은 광부가 무엇인지, 광부가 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금액은 어느 정도 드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광부란 메이플 안에서 메소벌이를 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로서 최저시급이 안되는 보수를 받으면서 하는 메이플 직업으로서 정의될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장비 다섯 개로 매획 이십 퍼센트씩 매획 백 퍼센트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어, 매획이 나오는 장비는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만 맞추면 되고요. 총 매획은 백사십 퍼센트까지. 자, 그러면은 한번 이 장비들이 얼마나 하는지, 그리고 가장 싸게 어떻게 맞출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베어스 그린 펜던트부터 보겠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가장 싸고 매획만 붙어있으면 되거든요. 어차피 이 장비 펜던트로 몹을 원콤을 나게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래쪽 옵 상관없이 가장 싼 거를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삼십억에 구매를 했네요. 삼십억. 근데 저는 int가 이십일이 붙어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이십, 매, int 이십일 퍼센트랑 매획 이십 퍼센트 그래서 삼십억대인데 보통 이십오억에, 어, 매획 이십 퍼센트만 붙어있으면은 이십오억에, 그러니까 베어, 베어스 그린 펜던트 이십오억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미카엘의 새안경. 이 미카엘라랑 미카엘 차이는 이제 옵 차이가 있긴 한데 거의 차이 없습니다. 그냥 싼 거를 구매해 주시면 되겠는데, 구매해 주시면 되겠는데, 여기 삼십억 선, 어, 매소, 매획만 붙으면 한 이십팔억 정도. 하프 이어링을 볼 건데, 자, 하프 이어링이 그나마 이 다섯 가지 장비 중에서 정말 쌉니다. 근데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거는 아이템 드랍률까지 붙어서 저는 삼십억 가까이 된, 삼십억 거의 가까이에서 샀거든요.
Nope.
이 일억에 최저가가 있네요. 보통 서버 거의 비슷할 거예요. 예, 일억 정도 하프 이어링. 다음은 반지를 보겠습니다. 마이스터링 두 짝을 볼 건데, 일단 마이스터링하고 마이스터 올마이티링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마이스터 올마이티링 하나랑, 어, 반지 한 짝을 빼고 마이스터 심볼을 맞췄어요. 예, 가격이 이게 너무, 반지가 너무 비싸서 마이스터링이 지금 메소 획득량이 보통 삼십억이 넘어가거든요. 근데 심볼을 맞추게 되면 십오억 가까이에서 맞추기 때문에 이십오억, 딱 이십오억이네요. 딱 이십. 자, 레드 매지션 마이스터 심볼 한번 보겠습니다. 더럽게 비싼데 이렇게 비싼 거 말고 진짜 그냥 매획만 붙어있으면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구 퍼센트, 기본 스탯 구 퍼센트에 매획 이십 퍼센트를 어, 십칠억 가까이, 십육억 정도에 구매를 했네요. 근데 어, 싸게 구매하시면 십오억까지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그래서 총 지금 장비가 어, 펜던트 이십오억, 그 다음에 반지 이십오억, 그 다음에 안경 이십팔억, 하프 이어링 일억, 정말 싸죠 하프 이어링. 그 다음에 심볼이 약 십오억인데 다른 서버는 조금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Nope.